요즘 우리나라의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마다 양쪽으로 나뉘어서 싸움이 붙는 이런 나라 속에서 왜 이렇게 되었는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책임지는 지도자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요즘 보면은요, 민주주의네, 환경임네, 교육임네 라고 하면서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국회하고 청와대 안팎에 억수로 많습니다. 웃자든지 한 다리 얻어 걸쳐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민주주의의 민자도 모르는 자들이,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자들이 정치를 하겠다고 달라드니까 상당히 보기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여당에서 생각이 있는 몇몇 정치가들이 그런 얘기를 하대요. 이번에 이 조국의 사태에 아무도 책임을 지는 사람이 없다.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요, 32장 자체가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올라갔습니다. 산에. 그런데 모세가 없으니까 아론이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백성들이 일어나서 모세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도 진짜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신을 한번 만들자. 그렇게 갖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부산에도 재밌습니다. 부산 시민공원에는 엄청난 불교 신도들이 모여서 뭘 한대요. 이번에 우리 투숙실에 갔더니 할매들이 그런 얘기를 하대요. 중이 1000명이 내려온다 하나요. 그리고 송가인이가 와서 노래를 부른다고. 그러니까 전부 다 가겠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내가 그랬지. 뭐하러 그거 가는데, 그게 살살 놀러 가서 떡도 좀 얻어먹고 그렇게 하려고 하겠다. 그렇게 하길래, 할매 그런 데는 댕기는 게 아니요. 그렇게 하고 말았습니다만은, 참 재밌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요, 32장 앞부분에는 이제 이런 일을 벌리니까 하나님이 진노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해서 모세를 보고 내려가라고 그럽니다. 내려가서 너희 백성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렇게 험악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가서 정리해라. 그래 내려와서 물어보니까 행님이라는 사람이 말카 변명만 합니다. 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백성들이 하자해서 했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 백성 위에 떨어질 찰나가 되었는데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광야에서 이 백성을 죽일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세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책임을 모세가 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셨습니다. 완전히 백성을 책임지고 엎으려고 생각하다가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이 마음을 돌리십니다. 그래갖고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상숭배는 가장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마음을 돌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험악한 민족 속에 사는 우리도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들이 있어져야 되지 않겠는가. 이게 먼저 하나님의 진노를 돌려놓을 수 있는 가장 멋있는 길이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니까 모세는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어 주실 것을 간청합니다. 그러면서 출애굽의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진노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12절에 하나님의 재앙은 이집트 사람들의 비아냥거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족장들에게 하신 약속, 즉 후손이 많아지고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기억해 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당신의 명예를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모세의 기도가 오늘 이 땅에 필요한 기도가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우리 IMF 할 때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국가 최고 통치자는 내 책임이다 하기보다는 역대 군사정권이 고질적인 병폐 탓이다. 지금도 문정부는 앞에 정부가 잘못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도 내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참 지도자는 책임을 지는 지도자가 참 지도자입니다. 회사의 경우나 공장에서나 힘들게 일하는 생산 근로자보다 관리직인 부장이나 이사나 상무나 전무는 책상 머리에 앉아서 도장 찍는 것만 하는데 그 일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분명히 말하는 것은 도장 찍는 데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시골 기차 건널목에 사고가 났습니다. 건널목 간수가 사고를 냈는데 왜 철도청장이 책임을 집니까? 그건 위의 사람에게 묻는 책임입니다. 우리 흔히 전방에 가면은요, 쫄병이 사고를 내면은 위의 사람이 책임을 집니다. 이것처럼 오늘 우리는 자식의 지도자는 부모고 학생의 지도자는 교사고, 그러므로 이들이 책임을 지라는 것입니다. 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단순 근로자보다는 위에 있는 사람이 더 책임을 많이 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알다시피 요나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가다가 온 배가 뒤집어지게 되었습니다. 제비 뽑았는데 요나에게 왔습니다. 요나가 뭐라고 그럽니까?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다. 나를 들어서 바다에 빠뜨리라 라고 했을 때 행여나 살려보려고 노력했지만은 더 흉흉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빠뜨렸더니 그 물결이 잠잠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훌륭한 사람입니다. 유라굴로 태풍이 불 때에 구원의 여명이 사라졌고 그렇게 살 때에 일어나서 안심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다 붙여주셨느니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지도자는 본을 보이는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또 지금 우리 속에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놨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책임을 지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 영향력에 의해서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영적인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 국가마다 다릅니다. 빈라덴은 분명한 테러범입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영웅입니다. 그것처럼 오늘 우리가 가정이나 직장이나 국가의 진정한 지도자는 누가 뭐라 해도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영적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는 성도들만큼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예수쟁이가 자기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책임지는 사람 되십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책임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책임지는 지도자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